알파카 스펀지. 안녕하세요, 알파예요. 오랜만에 알파카 스펀지가 돌아왔어요. 저번 알파카 침뱉기 실험에 이어서 동물 친구들에게 움직이는 장난감을 보여줬을 때 반응을 알아봤어요. 특별히 오늘은 천재 앵무새 레모니와 함께 해봤는데요. 지능이 높다고 알려진 앵무새 친구들은 낯선 인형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알파카 스펀지.
어떤 장난감이 들어올까 얌전히 기다리고 있는 레모니. 그때 들어온 첫 번째 장난감. 첫 번째 장난감은 진짜 같은 하얀색 쥐 장난감이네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화려한 움직임을 자랑하는 장난감 쥐. 현란한 무빙에 레모니도 화들짝 놀랐네요.
회전 회오리.
하지만 이내 넋을 놓고 바라보다가 가까이 오는 장난감을 공격하는 용맹함을 보여주네요. 조금 더 뒀다간 쥐가 박살날 것 같으니까 다른 장난감으로 바꿔볼게요.
알파카 스펀지.
다음은 귀여운 강아지 장난감. 휴게소를 대표하는 명물이죠. 요즘 장난감들은 소리로 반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 있는 모든 분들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들리시나요? 어떻게든 촬영본을 살리려고 안간힘을 쓰는 저희들의 외침이 우리들의 노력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냥 날아서 앵글 밖으로 사라져버렸네요. 영상을 어떻게든 살려야 하는 편집자의 억장이 무너지는 현장이에요.
알파카 스펀지.
다음은 팔딱거리는 활어 인형. 너무 실제 물고기와 비슷하게 생겨서 만지는 내내 레모니보다 사람들이 더 놀란 것 같아요. 레모니의 반응을 봐야 하는데 혼자 팔딱거리면서 오만 곳을 휘젓고 다니다가 스스로 난간 끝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결국 레모니와 물고기 인형을 가까이 두고 반응을 보려는데 엄청 당황한 레모니의 모습. 물고기 옆에 있는 간식은 먹어야겠고 물고기가 신경을 쓰이고 고민하는 레모니의 마음에 소리가 들리는 듯해요. 간신히 부리를 뻗어 간식을 먹는데 성공! 먹자마자 바로 나무 위로 올라가네요. 아직은 낯가림이 있는 레모니예요.
알파카 스펀지.
다음은 노란색 뱀 인형. 뱀 인형이 레모니 앞으로 다가가자 본능적으로 피하는 레모니. 우연인가 싶어서 다시 한번 시도했는데 확실히 본능적으로 몸을 피하네요. 짧은 시간에 아무것도 못하는 뱀이라는 걸 알아챘는지 호기심을 갖고 교감을 시도하는 레모니. 앵무새가 지능이 높다는 말은 역시나 사실인가 봐요.
알파카 스펀지.
마지막은 요란함의 극치 야단법석 멕시칸 오리 인형이에요.
노래 이거밖에 없어요? 네.
생일 축하 노래를 누가 저렇게 목을 돌려가면서 부르겠냐만 신나기는 신나네요. 바로 레몬이 투입! 옷에 달려있는 장식을 간식으로 착각했는지 살짝 물어봤지만 아닌 것을 깨닫고 금세 자리를 피하네요. 인형과 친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 인형을 가까이 옮겨봤지만 상당히 귀찮아하는 것 같은 레몬이의 표정은 기분 탓이겠죠? 그래도 노래가 마음에 들었는지 들썩거리면서 춤을 추네요. 천재 앵무새 레몬이가 드디어 분량을 뽑아주고 있어요. 잘한다 레몬아. 이렇게 희귀하고 귀한 장면이 포착되다니 실험은 여기서 끝내도 될 것 같아요.
알파카 스펀지.
영상에 나왔듯이 지능이 몹시 뛰어나다고 알려진 앵무새답게 처음엔 살짝 경계하는 듯 하다가 바로 장난감인 걸 알아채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역시 천재 앵무새 레몬이, 앞으로도 자주 나올 레몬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른 알파카 스펀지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세요.